주여 청년들을 살려주소서. 주여 우리 자녀들을 살려주소서. 예, 우리 권태욱 권사님이 센스 있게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죠. 그래, 오늘은 우리 자녀들, 청년들을 살려달라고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설교 준비를 대체로 월요일 날에서 화요일 날 이미 제목이 정해집니다. 그리고 본문을 계속 묵상하면서 계속 떠오르는 영감을 계속 이렇게 적습니다. 그 원고를 가지고 여러분 앞에 서는 것입니다. 청년을 살리신 예수님이 깊이 제가 몰입하다 보니까 꿈에, 이건 생생한 꿈입니다. 제가 이런 꿈 얘기는 1년에 한 번 할까 말까 하는데요. 생생한 꿈을 꿨어요. 제가 꿈에서 죽은 사람 2명을 살렸습니다. 여러분은 뭐 안 믿겠지만 저는 실제로 그랬어요. 오늘 예수님이 죽은 이 청년을 과부라는 건 뭐예요? 남편이 죽었거나 없는 거죠. 그것도 독자. 여러분, 이거는 최악입니다. 오직 믿을 존재는 딱 아들 하나밖에 없는데 그 아들이 죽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 상황을 좀 깊이 몰입을 해보세요. 그냥 남 얘기 듣듯이 들으면 은혜가 안 돼요. 여러분 삶 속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보세요. 여러분이 과부요 홀아비인데 아들 하나 믿고 딸 하나 믿고 있었는데 그 딸 아들이 죽었다니까요. 그리고 관이 마을을 통과하는 것입니다. 저도 꿈에서 간절히 기도해서 2명이 살아서 얼마나 기뻤는지. 그런데 반전이 있어요. 갑자기 악한 원수마귀가 저를 향하여 공격해 오는데 제가 막 소리를 지르면서 영적으로 외치다가 너무 놀래가지고 소리를 지르다가 아내가 옆에서 흔들어 깨워서 제가 잠에서 깼습니다. 그때가 새벽 1시 정도였어요. 야, 이게 도대체 무슨 꿈일까? 제가 설교를 정리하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 확신을 갖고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 병을 고칠 수 있는 분입니다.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런데 마귀는요, 죽기를 원해요. 망하기를 원해요. 실패하기를 원해요.
우리는 영적 싸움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살려야 돼요. 죽어가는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하든지 기도해서 살려야 돼요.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청년들을 살리고 우리 자녀들을 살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마귀는요, 악한 원수 마귀는요, 죽이려고 여러분의 목을 조이기도 하고, 여러분 그런 꿈 꾸어 보셨죠? 그걸 뭐라고 하죠? 가위 눌리는 거. 저도 청년 때 얼마나 많은 가위를 눌렸는지 몰라요. 아마 여러분이 일생 겪을 가위를 저는 다 눌렸어요. 심리학에서는 가위 눌리는 것이 쫓기거나 불안하거나 미래가 불투명할 때, 막 절벽 같은 삶을 살 때 가위를 눌립니다. 여러분도 대체로 그래요. 평안하고 승리하고 모든 일이 형통하면요, 절대 가위가 안 눌립니다. 가위 눌린 사람은 뭔가 쫓기는 거예요. 돈에 쫓기든지 사람에 쫓기든지 막 시험에 쫓기든지. 그때 제가 삼수할 때였거든요. 예? 재수 삼수생의 그 고통을 압니까? 이거는 학생도 아니고 직장인도 아니고 이건 죽도 밥도 아니야. 내 인생은 과연 뭘까? 나는 이렇게 살다가 끝나는 거 아닌가? 얼마나 마음속이 불안하고 초조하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여러 가지 이 정신적인 그런 질병 가운데 지금의 나중에 보니까 그거를 제가 알게 된 거예요. 처음에는 그게 뭔지도 몰랐어요. 아무튼 오늘 또 대한민국에 있는 청년들, 우리 믿음의 자녀들을 우리는 반드시 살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침에도 얘기했죠. 우리나라 마약 복용자가 60만 명이라고. 1%가 지금 마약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만입니까? 성중독이 얼마나 심각한지 모릅니다. SNS 중독, 맛있는 거 막 찍어가지고 올리지 않으면 견딜 수 없어, 이 손가락이. 이게 벌써 중독이야, 중독. 그리고 스마트폰을 옆에다가 놓지 않으면 불안해서 살 수가 없어. 우리 집에도 어떤 애가 있는데 저녁에 충전시키려고 잠깐 뺐던 얘가 새벽 1시인데도 벌떡 일어나. 와, 이렇게 정신무장이 잘 될 수 있을까? 교회 가자고 할 때는 잠을 자는데 자기 스마트폰을 살짝 만지자가 눈을 번쩍. 응? 와, 스마트폰이 거의 하나님 다음이야. 아니, 하나님만큼 소중해 요즘 아이들은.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는데요, 스마트폰 없으면 살 수 없는 게 오늘날의 세상 아닙니까? 완전히 우상덩어리가 되어버렸어요. 유튜브 중독 말할 것도 없어요. 지금 공중파 방송 3% 나옵니다. 알고 계십니까? 이제 SBS, MBC 뭐 그런 거 KBS 안 봅니다. 그거는 3%밖에 안 돼요. 다 유튜브, 넷플릭스밖에 안 봐요.
쇼핑 중독, 게임 중독, 인터넷 도박, 그래야 돈을 수천 수억을 날린 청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저들을 우리가 살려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 설교 준비하면서 과연 청년들이 이 시대에 무엇을 고민하는가? 저도 이제 청년은 아니잖아요. 여러분은 동의 안 하네. 저도 청년이죠. 65세까지는 청년이야. 자, 청년이 직면한 10가지 문제 보여줘 보세요. 첫째, 취업난. 여러분, 이게 심각합니다. 경제적인 불안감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주거 문제. 내가 과연 결혼을 하면 어디에 살 건가? 우리나라 왜 결혼을 연령이 자꾸 늦어져요? 이 집 문제 때문에 심각합니다. 전세가 폭등, 또 정신 건강이 얼마나 악화됐는지 아십니까? 놀라지 마세요. 4년 전보다 10대 아이가 불안장애증을 겪고 있는 애가 65%가 증가됐습니다. 놀라지도 않네? 4년 만에 6배가 정신 불안을 호소하고 있어요. 요즘 10대, 20대 애들이 제정신이 아닙니다. 60%가 정신과 약을 먹어야 돼요. 그만큼 세상이 너무너무 힘들어요. 사는 세상이. 번아웃, 열등감, 외로움. 네 번째, 미래가 불확실해요. 왜? 눈만 뜨면은 AI 기술, 눈만 뜨면은 인공지능, 그리고 직업의 안정성이 점점 낮아져 갑니다. 그리고 국제정세가 불안해요. 우크라이나 러시아의 전쟁에 따라서 우리나라 기업이 흥하고 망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무리 내가 노력한들 세계가 도와주지 않으면 요즘은 뭐를 장사를 하고 사업을 해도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미래에 대한 불확실, 그리고 관계 단절, 그렇죠? 고립. 그래서 연애, 결혼, 5포, 6포, 7포 시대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청년들, 자녀들은 5포요, 4포요, 3포요. 다 3가지 이상, 4가지 이상은 아예 포기해요. 그리고 가치관의 혼란, 그리고 학업과 경쟁, 사회 구조적 불평등. 여러분, 사회 구조적 불평등이 무엇입니까? 부의 대물림이라는 거예요. 많은 젊은 아이들이 계층 이동은 불가능하다고 보는 거예요. 부모가 재산이 어느 정도 있으면 이 아이가 조금 노력하면 부자 될 확률이 높아. 그런데 부모가 흙수저다 하면은 거의 회복하는 거는 우리나라 자본주의 사회에선 거의 힘들어요. 잘해야 공무원 하는 정도, 월급 한 200, 300 받는 거, 그거 외에는 할 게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우리나라 이 시스템 자체가.
뭔가 아버지가 그래도 10억짜리 아파트 정도 있고 그리고 땅도 한 5천 평이 있어야 그래도 자식들한테 물려주는데 땅 한 평, 건물 하나 없고 아무것도 없으면요, 아이들이 꿈이 생길 수가 없는 겁니다. 도덕적 가치관, 혼란이 와요. 각자 도생해요. 지금은 누가 도와줄 수 없어요. 그냥 각자 자기가 살아가야 돼요. 그리고 신앙적인 도전, 이게 우리 믿음의 청년들은 제일 심각한 겁니다. 이게 뭐예요? 세속주의, 무신론, 반기독교적인 정서가 이 사회를 덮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 믿는 거를 떳떳하게 얘기하는 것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는 맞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본론으로 돌아갑시다. 오늘 본문의 내용으로 다시 봐요. 자, 12절 보여주세요. 시작. 자, 남편이 죽을 때 그 충격 지수가 10이라면은 거의 9입니다. 8에서 9가 충격이에요. 남편이 사별했을 때. 그리고 자식이 죽었다. 이거는 뭐 거의 10에 가깝죠. 여러분, 이 여인에게는 유일하게 아들 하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아이들이 어떻게 됐다고요? 이 아이가 죽고 말았어요. 어떤 이유로 죽었다고 성경에는 말하지 않아요. 아무튼 죽어서 관이 이제 나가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해요. 13절 시작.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자, 여기 포인트예요. 오늘 또 청년, 주여 청년을 살려달라고 했죠? 우리 청년들이 어떻게 하면 살 수 있느냐? 주님의 시선이 우리 자녀들에게 꽂혀야 돼요. 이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불쌍히 여길 때 하나님은 우리와 공감하면서 우리 인생의 해결점을 찾아주시는 거예요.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겼다. 주님께서 이 여인의 삶에 개입하시게 된 거예요. 따라서 해볼까요? 주님이 우리 삶에 개입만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자, 예수님이 지나가다 이 과부의 아들 죽은 관을 못 받고 비껴나갔으면 이 죽은 아들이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그런데 그 기가 막힌 타이밍, 인생은 타이밍이라고 하죠. 그때 마침 예수님이 지나간 거예요. 이 여자가 예수님 맞이하려고 준비한 게 아닌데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타이밍을 예수님이 지나가고 이 과부의 아들의 관의 행렬이 지나가다가 딱 마주친 거예요. 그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여러분, 주님은 우리와 공감하기를 원해요. 우리가 어려움 당하고 힘든 일 당할 때 주님은 우리를 만나 주시기를 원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시대의 청년들의 아픔을 공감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불쌍히 여긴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따라서 해볼까요? σπλαγχνίζομαι. 다시 σπλαγχνίζομαι. 이 말은 창자까지 뒤틀려진다 이 말이에요. 주님은 우리를 봤을 때 아이고 안 됐다 이 정도가 아니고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을 그거를 공감해 주는 분이 바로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위에 보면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도 있고 떨어진 사람이 있죠. 아무리 옆에서 슬픔을 당해도 울 줄을 몰라. 남 얘기 같아. 이게 뭐예요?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남이 기쁜 일 있으면 같이 기뻐해주고, 남이 어려움 당하고 지금 하조 집사님이 이런 어려운 일을 당하면은 내 일처럼 내 자식처럼 내 손주처럼 함께 안타까워하는 거, 이게 바로 공감 능력이에요. 여러분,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음이 강팍한 사람은요, 남의 불행을 불행으로 보지 않아요. 그냥 한 귀로 듣고 흘려보낸 거예요. 그러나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은 남의 아픔과 슬픔을 내가 마치 겪는 것처럼 똑같이 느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랬어요. 여러분, 나사로, 죽은 나사로 앞에서도 예수님이 우셨다고 했죠. 이 과부 독자가 죽어서 상여가 나가는 것을 보고 주님께서는 너무 안타까워서 이 여인을 불쌍히 여기셨다라는 거예요. 드디어 주님이 가까이 가십니다. 14절 시작.
됐어요. 이 관이 지나가고 예수님도 그 광경을 보고서 안 되겠다, 얘는 살려야 되겠다 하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셨다고 했어요. 여러분, 예배 시간이 왜 행복합니까? 주님이 이 자리에 여러분을 만지는 시간이에요. 타치하는 시간이에요. 주님의 옷자락을 만졌을 때 그 혈루병이 고친 것처럼 오늘 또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주님이 여러분을 만나주시고 여러분을 만져만 주시면 어떤 질병에서도 치유함을 받고, 아멘. 그리고 어떤 절망에서도 하나님이 소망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가까이 가사 그 관에 손을 대시니, 주님은 우리의 삶에 깊숙이 파고 들어와 간섭하시는 분입니다. 자, 14절 한번 또 봐요. 14절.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뭐라고 해요? 다 같이 시작. 자, 여러분의 아들을 향하여 여러분 집에 장남 장녀를 이름을 넣어서 시작. 예찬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며, 다시 이번에는 차남 차녀에게 시작. 자, 이번에는 셋째 있는 집은 셋째 이름 대고 시작. 셋째부터 애가 없으니까 이름 부를 게 없지. 자, 넷째, 여기 넷째 있나? 넷째 없네. 이대현 집사님밖에 없네. 자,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여러분, 이사야 60장의 말씀과 똑같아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오늘 또 예수님이 여러분을 향하여 말씀합니다. 대흥교회 청년아, 일어나라. 일어나라. 왜 안 일어나냐, 도희야. 일어나라. 안 일어나? 지민이 안 일어나? 일어나라 할 때 일어나는 거죠. 영적으로 일어나라 이 말이죠. 예, 영적으로. 나사로를 향하여 뭐라고 합니까? 나사로야 나오너라. 주님은 간단하게 심플 한 문장을 말씀하셨어요. 자, 15절 볼까요? 기적이 일어났어요. 15절 시작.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든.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조금 전에는 분명히 죽었죠? 예? 아니, 산 사람을 관에 집어넣어서 장례 치른 사람이 없죠. 죽었으니까 관에 뚜껑을 닫고 이제 북망상하 하면서 어야 어야 상여를 메고 가는데 갑자기 멈춰라, 청년아 일어나라 할 때 그 관에 있던 청년이 그 전능하신 생명의 주인, 여러분 예수님이 왜 일어나라고 하는데 이 청년이 말을 들었겠어요? 저와 여러분이 가서 일어나라 일어나라 하면 일어나겠냐고요? 안 일어나. 예수님이니까 가능해. 할렐루야. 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신성, 신적인 파워가 있었기 때문에 거친 파도를 향하여 잠잠하라 했더니 갑자기 거친 파도가 잠잠해지고 나사로야 나오너라, 이 과부 아들 독자에게 일어나라, 일어나세요. 그럼 우리가 할 일이 없네. 왜? 나는 예수님이 아니니까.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가 예수님의 심정으로 우리 주의 약한 자, 믿음이 없는 자, 영적으로 죽어가는 자를 향하여 우리가 사랑하는 성도 아무개야, 아무개 우리 청년아 일어나라. 우리가 기도할 때 그 청년은, 우리 자녀들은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무리합니다. 이 청년을 살릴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누구밖에 없다고요? 유대인, 헬라인, 또 거기에 바리새인, 서기관, 제사장, 대제사장, 요즘 말하면 총회장이 살리는 거 아니야. 누가 살려? 예수님만이 살리는 거예요. 여러분 물어볼게요. 이 나라의 청년 실업의 문제 누가 해결할 수 있나요? 아, 예수님이라고 해야지. 이 나라 청년 실업의 문제 누가 해결할 수 있나요? 예수 그리스도. 다시, 이 나라의 청년 실업의 문제 누가 해결할 수 있나요? 이 나라의 인구 절벽의 문제 누가 해결할 수 있나요? 과거 정부가 수십조 원을 쏟아부었지만 우리나라 인구는 하나도 좋아진 게 없었죠. 여러분 아시죠? 보세요. 아무리 대통령이 할아버지가 나와도 이 인구 문제를 해결할 자는 없어요. 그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는 사람이 생육하고 번성하자, 우리가 열심히 결혼해서 애를 많이 낳자, 우리끼리 으쌰으쌰 해야 이 나라가 소망 있는 거지. 아무리 정책을 잘하고 애를 낳으면 1억 원씩 준다고 해서 애를 낳습니까?
여러분, 정치적인 문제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 나라의 모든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죽은 이 관에 있는 아이를 살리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또 물어보겠습니까? 물어봅니다. 남북한의 평화로운 비핵화 이 문제, 통일 문제는 누가 해결할 수 있습니까? 어떤 대통령이 통일 대통령이 되고 노벨상을 받으려고 북한을 향하여 제스처를 치죠. 이 트럼프가 보면은요, 참 재밌는 양반이에요. 자기가 노벨상 타려고 지금 난리 알고 있죠? 노벨상 타려고 지금 엄청 노력하고 있어요. 명예잖아요. 그래가지고 북한하고 지금 작업에 들어갑니다. 진짜 만약에 북한이 문을 열고 개방하고 많이 우리나라하고 평화로워지면요, 트럼프가 노벨상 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자기는 지금 땅 꿍꿍이가 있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통일하자는 게 아니에요. 자기 업적을 위해서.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과연 비핵화가 될까요? No! 북한은 절대 핵을 포기 안 합니다. 통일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고백을 해야 됩니다. 청년아 일어나라. 아가서 2장 10절 시작. 아가서 2장 시작. 자, 오늘 또 예수님은 우리를 흔들어 깨워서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아, 우리 청년들아, 일어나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핵심은요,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야 사는 거예요. 이 관도 나가다가 예수님을 만난 것처럼. 자, 시편 110편 3절 시작. 시편 110편 시작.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우리 자녀들은, 청년들은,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하여 거룩한 신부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거룩해져야 돼요. 신부가 11월 달에 결혼하는데 자기 옛날 남자친구를 아직 끊지를 못하고 계속 만나. 네? 만나. 여러분, 그것을 만약에 새 신랑이 알면은 기분이 좋아요? 아주 나빠요?
잘못하면 결혼 물러. 이렇게 말은 잘하거든. 그런데 우리가 신부라고 했죠. 그런데 주님이 신랑이라고 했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돼? 세상의 돈과 세상의 쾌락을 쫓아서 매일 그 짓만 하면 신랑 되신 예수님이 기분이 좋을까 나쁠까? 나쁘겠죠. 우리의 몸과 마음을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우리는 거룩하게 보존해야 돼. 거룩하게 보존해야 돼. 그게 바로 우리 자녀들이 해야 돼요. 지금은 음란의 시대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자, 로마서 13장 마무리합시다. 자, 이제 말씀 쭉쭉 보여주세요. 오직 시작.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자, 우리 옷만 멋있는 옷 입으려고 하지 말고 명품 옷, 명품 백만 가지고 다니려고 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정욕을 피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디모데후서, 그러므로 누구든지 자기를 뭐 해야 돼? 깨끗하게 해야 돼. 영과 육으로. 그냥 점집에 가고 타로 하면 안 돼요. 이건 영이 더러워지는 거예요. 무당집에 가서 굿하고 점 보는 거, 이거 다 영적으로 간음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쓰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우리 청년들이 그렇게 헌신해야 돼요. 예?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아주신 주님을 위하여 너 무엇 주렸느냐? 시간과 물질과 젊음과 목숨을 주를 위해서 드려야 되겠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자녀들을 청년 때 거룩하게 하기를 원해요. 요셉 보세요. 요셉이 특별히 잘난 구석이 없어요. 그러나 그가 거룩한 청년의 시절을 지났으니까 나중에 국무총리로 세우십니다. 다니엘도 끝까지 왕의 먹던 우상 앞에 절한 음식을 거절하잖아요. 그때 하나님은 다니엘을 위대한 총리로 세웁니다. 다윗도 그렇죠. 모세도 그렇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정말 축복의 주인공의 삶을 우리 자녀들이 다 살아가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세상 자녀들보다 100배, 1000배 잘 돼야 돼요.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자리에 교회 오지도 않고 봉사도 안 하고 그리고 맨날 세상에 나가서 실컷 죄만 짓는 청년들이 더 출세하고 더 잘되고 더 세상에서 떵떵거리고 살면 여기 나와서 예배드리고 헌금하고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린 우리 젊은이들이 얼마나 손해가 막심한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복을 못 받으면 우리는 과연 뭐하러 예수 믿는 겁니까? 네? 뭐하러 예수 믿어요? 시간을 드리죠. 물질을 드리죠. 몸을 들여서 주를 위해서 충성하고 있잖아요. 우리 자녀들이. 우리 모든 교회학교, 찬양대 모든 부서에서 저 방송실에서 얼마나 힘들게 사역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경수는 무조건 잘 돼야 돼요. 할렐루야. 예, 무조건 잘 돼야 돼. 왜? 아니, 예수 안 믿는 애들은 세상에서 실컷 재미 보고도 떵떵거리고 출세하는데, 아니 이렇게 주님의 전에서 봉사하고 충성하는데 왜 우리 믿음의 자녀가 세상에서 빌빌거리면 되겠느냐 이 말이에요. 우리 믿음의 후손들은 빛의 사자처럼 이 세상을 호령하며 떵떵거리며 이 땅에서도 잘되고 잘되고 잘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억울해 죽겠어요. 만약에 우리 자녀들이 우리 예수 안 믿는 자녀들보다 못 되면은 나 하나님 앞에 따질 거예요. 하나님, 이럴 수가 있습니까? 우리 자녀는 어렸을 때부터 성전에서 살고 성전에서 밥을 먹고 성전에서 모든 것을 헌신 봉사했는데 지금 이게 뭡니까? 하나님 앞에 따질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청년들은요, 달러도 달라야 됩니다. 왜요? 주를 위해서 어렸을 때부터 헌신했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은 그의 인생을 책임져 주셔야 되는 게 맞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자부심과 긍지와 포부와 꿈과 그리고 확신을 가지고 우리 미래 세대가 힘있게 주님 앞에 나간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 미래 세대를 통하여 위대한 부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결단 찬양하겠습니다.